오늘 소개시켜드릴 이 집은요, 담안애 장지동 태전지구 바로 옆에 있는 단독주택단지로서 네 번째 집입니다. 이 층에 주방하고 안방, 거실이 앉아있고 일 층에 방 두 개인 형태인데요. 거실이 매우 독특합니다. 독특한 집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해드리고요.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담안애 주택단지 전경 모습입니다. 주차장에 주차 두 대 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필로티 주차장 모양입니다. 이쪽으로 나만의 잔디밭 정원 조성되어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안에 내부도 보이고 있습니다. 현무암으로 디짐석 깔아 놓았고요. 나만의 공간으로 씻을 수가 있습니다. 밖에 수정구 하나 빠져 있고요. 네, 여기 전선도 꽂을 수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이쪽에 이제 현문관이 여기에 대문이 달릴 예정이라고 합니다. 여기 선은 초인종선 빼놔져 있습니다. 삥 둘러 나만의 마당이 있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가면 한쪽 옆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신발장 수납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아래에 띄움 공사 되어 있어서 나중에 신발 정리하기 편하실 겁니다. 네, 끝까지 네, 수납을 할 수 있죠. 중문 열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슬라이딩 도어 살짝 열고 들어가면 네, 정면에 거실과 층계가 보입니다. 거실이 바닥이 높낮이가 달라서 이 공간이 되게 독특한 공간인데요. 이 공간은 나만의 어떤 작업실이나 또는 음악 감상실이나 네, 나만의 독특한 공간으로 꾸밀 수 있는 네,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에어컨 되어 있고요. 네, 문을 통해서 바깥 외부 활동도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벽면이 화이트로 넓게 되어 있어서 나중에 빔을 쏴서 영화를 감상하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아이들이 있으신 분은 이 공간이 아이들 놀이방으로 해도 적합하겠죠.
두 면이 외부랑 통해 있어서 답답한 느낌이 전혀 들지 않습니다. 일 층에 방 두 개 구조고요. 일 층 화장실입니다. 바닥 타일과 벽면 타일에 통일감을 주었습니다. 방 하나입니다. 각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 온도 조절 장치 되어 있고요. 방하고 마루는 강마루로 연결되어서 같이 시공하였습니다. 요런 공간도 되게 재미있는데요. 나중에 이 공간은 문을 달거나 또는 이대로 이 공간을 수납 공간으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두 번째 방입니다. 에어컨 온도 조절 장치. 요번에는 모든 집을 주 전등 빼고는 전부 다 매립등하고 보조등을 사용하여서 분위기가 되게 부드럽고 아늑한 느낌입니다. 층고, 네, 일자형이 아니어서 큰 간도 넉넉하고 네, 올라다니는데 네, 전혀 불편함 없습니다. 이렇게 올라와서 보면은 이 층 거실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왼쪽으로 주방이고요. 오른쪽으로 거실입니다. 실리콘 팬 천장에 되어 있고 층고가 일자형이 아니라 위가 약간 올라간 고야 스타일입니다. 이 공간은 보일러실은 아니고요. 수전구랑 따로 설치가 되어 있고 전선도 되어 있어서 음, 나중에 뭐 여러 가지 공간으로 사용 가능하겠습니다. 단독주택의 장점이 바깥의 풍경이 이렇게 저렇게 보이는 장점이 있는데요. 특히나 네, 여러 곳에 창문을 두어서 바깥을 보기가 편합니다.
눈이 오거나 비가 오거나 햇살이 들거나 네, 집안에서도 즐길 수가 있죠. 아일랜드 식탁 되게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옵션은 여섯 세대 전부 다, 다 동일합니다. 빌트인 김치, 냉동, 깊고 꽤 큽니다. 냉장, 그리고 광파 오븐, 엘지 제품입니다. 밥솥 넣을 수 있는 곳까지. 수납 공간 넉넉하고요. 꽤 깊습니다. 네, 문 벽면에 위아래로 꽉 짜여져 있고요. 어, 수전구도 깊게 나와 있죠. 네, 식기세척기 보이고요. 인덕션 이 구에 하이라이트 한 구. 주방에서 일하면서 거실이 보이고 옆으로는 바깥 풍경도 보여서 일하면서 기분 좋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부엌하고 바로 연결돼서 폴딩 도어를 설치해 놨는데요. 이 공간도 가을 빼고 봄, 여름, 가을까지 외부를 즐길 수 있는 공간입니다. 꽤 널찍하게 되어 있죠. 수전구와 네, 전선 보입니다. 일 층에는 안방이 있는데요. 안방 문 열고 들어가 보면 네, 에어컨과 조절장치, 뒤쪽으로는 붙박이장, 이쪽에다가 네, 드레스 룸으로 네, 옷이랑 정리하면 되고요. 환풍할 수 있는 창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안방 전용 화장실, 욕조도 같이 있어서 네, 깔끔하게 네, 쓰실 수 있습니다. 여섯 채 중에서 어, 이 집은 칠억 오천오백으로 가격면에서도 음, 되게 메리트가 있고요. 아까 보셨던 것처럼 일 층 거실이 층고가 있어서 그 공간을 이런저런 용도로 사용하시는 분들에게는 이 집이 되게 매력적인 집이라고 할 수 있어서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이상 담안에서였습니다.